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소상공인, 스타트업, 벤처기업, 그리고 중소기업 종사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인사드리는 저는 국민 여러분께서 안녕하시지 못하다는 것을 너무나 잘 느끼고 있습니다. 그동안 제가 만나본 자영업, 소상공인, 스타트업, 벤처기업, 그리고 중소기업 종사자분들은 얼마 안 되는 보조금으로 생색을 낼 것이 아니라 영업할 기회, 경제활동을 할 기회를 달라고 하십니다. 혁신적인 상품과 서비스를 만들어도 판매할 시장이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경제 활성화를 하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신생기업의 생존율은 2020년 말 집계로 63.7%입니다. 연간 90만 개의 기업이 소멸되고 이로 인한 사업 실패 비용은 국가적으로 연간 100조 원에 달합니다. 미국의 신생기업 5년 생존율은 53%, 54%, 그리고 캐나다나 북유럽의 경우에는 우리보다 30%포인트가 더 높습니다. 그 배경에는 혁신을 주도하는 공공조달 시장이 버티고 있다는 것이 주요인입니다. 미국의 공공조달 시장은 철저한 포용경제와 혁신경제의 마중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주정부와 지역 관점에서는 포용조달, 그리고 연방정부 차원에서는 혁신조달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은 지역의 포용조달을 마중물 삼아 초기의 성장과 생존 역량을 축적하게 됩니다. 혁신 스타트업과 벤처기업은 연방정부의 혁신 조달을 배경으로 삼아 혁신적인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2020년 우리나라의 공공시장 조달 총액은 176조 원, 그리고 2021년은 180조 원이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동안 우리의 공공조달 시장은 철저히 기득권화되어 있습니다. 이전의 납품 실적과 재무 상태가 조달 계약 평가의 핵심 기준으로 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도 포용조달과 혁신조달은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전체 공공조달에서 제한 경쟁은 40%, 수의계약이 약 36% 수준입니다. 즉, 이를 합한 76% 시장이 닫힌 시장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시장은 나아가 이권 카르텔로 변질될 수 있는 구조적인 약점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2020년부터 혁신조달 정책을 시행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그 계약 실적은 293억 원으로 전체 공공조달 계약 176조 원 대비 0.017%, 즉 100분의 1도 겨우 넘기고 있는 것입니다. 2021년에 혁신조달 편성액은 445억 원으로 0.2%, 0.02% 수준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혁신을 갖고 생색내기 수준입니다. 저 원희룡은 포용경제와 혁신경제를 위한 국가와 공공의 역할 정체성을 재정립하겠습니다. 공공조달 시스템을 획기적으로 개혁하여 소상공인과 스타트업, 벤처기업, 그리고 중소기업에게 생존과 혁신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 국가 찬스를 제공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실현 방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포용조달과 혁신조달의 비중을 각각 20%와 30%로 획기적으로 늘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는 공무원의 손이 아니라 기본법으로 제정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소상공인 및 젊은이들의 신생기업에 연간 35 내지 40조 원의 성장판 시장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스타트업, 벤처기업, 그리고 ESG 친화 기업에게는 연간 50 내지 60조 원의 성장판 시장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둘째, 공공조달 졸업제를 도입하여 공공조달에 참여한 누적기간과 참여액이 일정 기준을 초과할 때는 공공조달 시장에서 졸업하도록 하여서 공공조달 시장을 세금에 기생하는 고인물 시장이 아니라 신생사업자와 신생도전기업을 위한 마중물 시장으로 만들겠습니다.
공공시장 조달에 참여해보면 이미 공급자가 결정되어 있는데 들러리 섰구나 하는 그런 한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기업의 규모가 커지고 내수와 세계 시장으로 나가야 될 기업들이 공공조달 시장에 또아리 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기득권의 틀을 깨야만 합니다. 셋째, 공공조달 시험 인증 품질 보증센터를 구축하여 포용조달과 혁신조달을 구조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수십조 원 규모의 차세대 교통 인프라라든지 달 탐사 프로젝트 등에 대해서도 혁신 스타트업을 중심으로 정부와 공공의 제품과 서비스를 공급하게 됩니다. 이 경우에 누군가는 품질과 기능을 보증해야 하는데요. 이를 조달 기획 단계에서부터 국가와 공공부문이 구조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는 인프라와 제도를 만들어서 중소기업과 젊은이들이 혁신 신생 기업을 통해 국가의 거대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넷째, 공공조달의 투명성과 행정비용 감소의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하여 블록체인과 클라우드 인프라를 전면 도입하겠습니다. 공공조달은 투명해야 합니다. 하지만 높은 투명성은 많은 행정비용과 서류 작업을 필요로 하는데요. 이런 점에서 혁신을 더디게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미 중국이 이 점에서 앞서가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과 클라우드 인프라를 도입함으로써 각종 증빙 서류와 영수증 없는 행정체계를 갖추어 나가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인프라의 핵심은 일괄 처리 기능입니다. 공공조달 참여 과정에서부터 여러 부서에서 2중, 3중으로 서류를 요구하는 일이 없도록 원스톱으로 제반 업무 처리를 가능하게 하고, 이를 통한 위조나 해킹의 가능성을 차단하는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함으로써 투명성과 비용 감소의 두 가지 측면을 획기적으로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중소상공인 그리고 청년 기업인 여러분, 포용경제와 혁신경제는 우리가 함께 가야 하는 우리 경제의 방향입니다. 포용 및 혁신 성장을 위해 국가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역할은 포용 성장과 혁신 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는 마중물 시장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의 중소기업들과 젊은 청년 기업들에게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국가의 적극적인 역할이 필요합니다. 현금을 뿌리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뿌리는 국가 찬스를 통해 기업도 혁신기업과 신생기업들이 공공조달의 혁신적인 기능을 통해서 성장의 기회를 확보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혁신 성장판 전략은 대구 경북과학기술원 이영달 이사님 등 이 분야의 많은 전문가들과 함께 오랜 기간 연구하면서 다듬어온 정책입니다. 오늘 발표한 미래 산업성장판으로서의 혁신 공공조달 시장 정책 외에도 민생 포용 성장판, 지역경제 성장판, 정부행정 성장판, 국제경제 성장판 등 앞으로 5대 혁신 성장판 전략을 순차적으로 발표하고 대한민국의 30년 미래 먹거리 전략을 상세하게 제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가 다 다른 나라, 국민이 원하면 대한민국이 바뀝니다. 네, 감사합니다.